반갑습니다. 복지콕콕입니다. 오늘부터는 2025년 요양보호사 자격 취득을 위한 국가고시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합니다. 1번 건강한 노화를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번 개편 교재에서 새롭게 확대되어 들어온 노인의 건강한 노화의 개념은 정신적 또 신체적, 사회적으로 차별 없이 자립적이고 활발한 사회 활동을 할 수 있을 때 생겨납니다. 노인이 건강한 노화를 하기 위해서는 신체와 활동에 맞게 영양분을 섭취해야 하고요. 그리고 적절한 운동, 뇌에 지속적으로 자극을 주기, 자신에게 맞는 음식과 영양보조식품 섭취하기, 질병 유무를 확인하고 신체 기능에 적합한 운동, 사회적인 관계 유지, 애정 표현, 자원봉사, 여가활동 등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야 하죠. 1. 자신에게 맞는 영양보조식품을 섭취한다. 정답이죠. 2. 체력 정진을 위해 매시간 고강도 운동 안 됩니다. 3. 체면을 위해 애정 표현 삼가하는 것 역시 아니죠. 4. 건강을 위해서 여가 활동 많이 해야 하는데 점차 줄여 나간다라고 했네요. 5. 프라이버시를 위해 대인관계를 자제하는 것 아니죠. 건강이 허락하는 한 적극 권장을 해야 합니다. 정답 1번입니다. 2번 등급 판정을 받은 후 수급자가 서비스를 제공받고자 상담을 신청할 때 제시해야 하는 것. 등급 판정이 끝나면 공단에서는 수급자에게 장기요양 인정서를 나누어 드리고요. 그 다음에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 세 번째로 드리는 게 복지용구 급여 확인서 등이 있는데요. 수급자가 기관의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상담을 신청할 때는 장기요양 인정서를 기관에 제출해야 합니다. 정답 5번입니다. 3번 다음에서 노인 인권 영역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적절한 치료와 간호 서비스를 받을 권리, 외출 및 이동 서비스를 받을 권리, 세 번째는 개인적 일상생활을 보호받을 권리, 주거권에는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 그리고 또 편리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 서비스의 접근성이 높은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가 속하고요. 이번에 인간 존엄권 및 경제노동권에는 신체 및 정신적 학대를 받지 않고 또 안전하고 자유로운 생활을 할 권리, 종사자와 동료 노인으로부터 평등한 처우를 받을 권리, 노인장기 요양보험 급여 서비스를 선택할 권리, 장제 서비스를 받을 권리, 강제노동을 거부할 권리 등이 있습니다. 3번 건강권이 정답인데요. 이외에도 건강권에는 재활치료 서비스를 받을 권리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4번의 교류 소통권에는 공동생활에서 침해받지 않는 범위 내에서의 개인생활에 대한 권리, 또 가족과의 교류 및 협력에 대한 권리, 외부 활동 참여에 대한 권리, 동료 노인에게 존중받을 권리, 그 외에도 종사자를 존중할 권리 등이 있고요. 마지막 자기결정권에는 인권의 핵심 영역으로 입퇴소 과정에서의 자기결정권, 서비스 선택 및 변경 시의 자기결정권, 정보통신생활의 권리, 사생활 보호 및 비밀 보장의 권리, 생활고충 및 민원 처리에 대한 권리, 이성교제, 성생활 및 기호품 사용의 권리가 있습니다. 정답 3번입니다. 4번 요양보호사의 직무 스트레스 대처 방안으로 옳은 것은 직무 스트레스와 관련해서는 개편 교재에서 처음 들어왔는데 최근 시험에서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1. 문제를 혼자 해결한다. 직무 스트레스는 혼자 해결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혼자 끌어안지 말고 직장의 동료나 상사 또는 가족이나 친구 등 상담할 수 있는 사람이나 도와줄 사람을 찾아서 의논을 해야 합니다. 2. 근로시간을 불규칙하게 가져본다. 근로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으면 직무 스트레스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근로계약을 분명히 해야 하고요. 3. 스트레스가 극심해도 약물 치료는 하지 않는다. 역시 잘못되었는데요. 직무 스트레스 및 우울증 증상이 계속되면 휴양이나 약물 치료를 고려합니다. 4. 친한 사람을 만나서 의논한다. 정답이죠. 5. 우울증이 있어도 그냥 무시한다. 조금 전 설명드렸듯이 약물 치료를 고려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정답 4번입니다. 5번 노인성 질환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치료 후 재발률이 낮은 것 아니죠. 노인성 질환은 재발이 빈번하고 또 합병증이 생기기가 쉽고요. 2. 질병의 경과가 짧다. 아니죠. 경과는 길고요. 3. 전형적이지 않은 증상이 빈번하게 나타난다. 이것이 정답인데요.
노인성 질환은 기능 이상으로만 나타나는 질병이 흔하기 때문에 단순한 식욕 부진이나 전신 허약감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등 전형적이지 않은 증상이 빈번하게 나타납니다. 4. 정상적인 노화 과정과 구분이 쉬운 것 아니죠? 증상이 거의 없거나 애매해서 정상적인 노화 과정과 구분이 어렵습니다. 5. 원인이 명확하여 초기 진단이 쉽다. 원인이 불명확한 것이 노인성 질환의 특징이죠. 원인이 불명확한 만성 퇴행성 질환이 대부분입니다. 정답 3번입니다. 6번 뇌졸중으로 후두엽이 손상이 되면 나타나는 증상으로 옳은 것은, 우리의 뇌에서 후두엽이 담당하는 것은 바로 시각 기능입니다. 그래서 후두엽이 손상이 되면 시각 기능이 저하가 되죠. 후두엽 외에 뇌의 기능 등을 살펴보면 전두엽은 감정, 운동, 지적 능력을 담당하고요. 측두엽은 언어 기능, 그래서 이 부분이 손상이 되면 언어 장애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두정엽은 공간과 감각 기능을 담당하고요. 소뇌가 손상이 되면 메스껍고 토하는 증상과 함께 몸의 불균형을 보이는 어지러움증을 느끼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소뇌가 손상이 되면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고 한쪽으로 자꾸 쓰러지려고 하는 운동실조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뇌간이 손상이 되면 전신마비와 함께 의식이 저하됩니다. 정답 4번 시각기능의 저하입니다. 7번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질병으로 옳은 것은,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질병은 첫 번째로 간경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심부전, 신부전, 그리고 부신부전, 갑상선 등이 있습니다. 정답 5번 심부전입니다. 8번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가 나전달법으로 반응한 것은, 대상자, 오늘 아침은 먹기 싫어서 안 먹었어. 요양보호사, 어르신이 좋아하시는 청국장 찌개였는데요. 대상자가 아무 말이 없습니다. 이럴 때 나전달법은 상대의 행동이 내게 미친 영향, 그리고 느낌, 나의 바램이 들어가는 문장을 찾아야 하는데요. 1. 배가 고프지 않으세요? 그냥 묻기만 하고 내가 받은 영향이라든가 또 느낌 같은 것들은 없습니다. 2. 청국장 찌개에 싫증 나셨어요? 역시 묻기만 했고요. 3. 식사를 안 하셨다니 마음이 안 좋네요 라고 마음이 안 좋다는 영향과 기분을 얘기했기 때문에 정답입니다. 4. 제가 가져온 고구마를 드릴게요. 영향이나 느낌, 바람이 없죠.
5. 청국장찌개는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정보 제공만 현재 하고 있습니다. 정답 3번입니다. 9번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의사소통해야 하는 대상자는 어깨를 두드려 신호를 주어서 이야기가 시작됨을 알린다. 밝은 방에서 입모양을 보며 이야기한다. 몸짓, 얼굴 표정 등으로 의미 전달을 돕는다. 귀가 잘 안 들리기 때문에 정면에서 어깨를 두드려서 신호를 주어서 이야기가 시작됨을 알리고요. 내 입모양을 볼 수 있도록 밝은 방에서 이야기를 시도하면서 상대에게 몸짓이나 얼굴 표정 등으로 의미 전달을 돕는 대상자는 노인성 난청을 가진 청각장애 대상자입니다. 그 외 노인성 난청 대상자와 이야기를 할 때는 입을 크게 벌리고 정확히 말하기, 또 이해했는지 확인하기, 보청기를 끼고 있다면 우선에 전원 스위치를 확인하고 입력은 크게 그리고 출력은 낮게 조절하는 등의 의사소통 방법 등이 필요합니다. 정답 4번입니다. 10번 대상자에게 관장을 시키려고 할 때 올바른 체위는 둔부의 압력을 피하거나 관장할 때의 자세는 측와위여야 되죠. 그래서 정답이 3번인데요. 측위로도 부르는 측와위는 엉덩 관절과 무릎 관절이 굽히는 자세가 되어야 하고요. 또 머리와 다리 및 가슴에 베개를 놓아서 팔이 지지되어야 합니다. 1번은 앙와위로 휴식을 취하거나 잠을 잘 때의 자세이고요. 2번 복위는 등에 상처가 있거나 등 근육을 쉬게 해줄 때, 그리고 4번은 반좌위인데요. 숨이 차거나 세면, 식사 시, 그리고 위관 영양을 할 때의 자세입니다. 마지막 5는 머리를 높이고 다리를 낮춘 역 트렌델렌버그 자세라고 하는데, 이 자세는 위식도 역류 환자나 아니면 두부, 머리 쪽이죠. 두부나 상체의 수술 후에 보통 취하게 됩니다. 이 자세는 우리 교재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알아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정답 3번입니다. 11번 휠체어에 앉아있는 대상자를 자동차에 태울 때 순서로 옳은 것은 가. 대상자의 엉덩이를 자동차 시트에 앉힌다. 나. 휠체어를 자동차와 평행하게 놓거나 약간 비스듬히 놓는다. 다. 다리를 한쪽씩 올려놓은 후 깊숙이 앉게 한다. 라. 대상자의 마비측 무릎을 지지해주며 일으킨다. 신체활동 지원에서 순서 맞추기는 요령이 있어야 하는데요. 가장 첫 번째 나오는 것이 설명이고요. 어떻게 이동을 하겠다라는 설명을 먼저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휠체어나 침대, 이동변기 등의 장비 세팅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장비 세팅이 이루어지고 나면 이동 준비를 하게 되는데, 이동 준비를 할 때 양팔을 가슴 위에 놓고 또 무릎을 세우기 등이 나오고요. 이동 준비가 끝났으면 마비 쪽을 지지해서 이동 도움을 제공합니다. 그런 다음에 정리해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불편한 곳이 없는지 확인하는 순서대로 찾으시면 되기 때문에 요것만 알고 계시면 신체활동 지원에서 순서 맞추기는 거의 대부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은 없어서 일단 패스를 하고요. 장비 세팅, 휠체어를 세팅해야겠죠. 휠체어를 자동차와 평행하게 놓거나 약간 비스듬히 놓는 것이 첫 번째이고요. 그 다음에 이동 준비를 하는데 대상자의 마비 측 무릎을 지지해 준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무릎을 지지해서 일으켜 세우는 것, 이동 준비죠. 이동 준비가 끝나면 이동을 하는데 휠체어에서 자동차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동차 시트에 앉혀드리고요. 신체 정렬 해야겠죠. 다리를 한쪽씩 올려놓은 후 깊숙이 앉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불편한 것이 없는지 확인을 하는데 그 역시 없기 때문에 패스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나, 라, 가, 다입니다. 정답 5번입니다. 12번. 대상자의 침구를 선택하고 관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베개는 깃털이나 솜으로 된 소재 아니죠. 베개는 습기를 흡수하지 않고 열에 강하고 또 촉감이 좋은 재질이 좋습니다. 깃털이나 솜으로 된 소재는 너무 푹신해서 머리와 목이 파묻혀서 경추의 곡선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안 됩니다. 2. 오리털 이불은 햇볕 아니죠? 양모라든가 오리털 같은 동물성 소재의 이불은 그늘에서 말려야 하고요. 3. 면 이불은 그늘에서 말리는 것 아니죠. 햇볕에서 말려드려야지만 면이 팽창해서 보온성이 증가하고요. 또 살균 효과도 있습니다. 4. 시트는 색이 옅고 흡습성이 좋은 면을 선택한다. 정답이고요. 5. 매트리스는 푹신한 소재 안 되죠. 푹신한 소재가 아니라 단단하고 또 탄력성과 지지력이 뛰어나고 습기를 배출해야 됩니다. 정답 4번입니다. 13번. 초저녁에 잠이 들었다가 깬 치매 대상자가 다시 잠을 이루지 못하고 힘들어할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수면 장애를 겪고 있는 치매 대상자를 위해서 낮에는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하고요.
만약에 낮에 졸고 있다면 말을 걸어서 자극을 줄 것, 또 오후와 저녁에는 커피나 술 같은 음료를 주지 않기, 잠에서 깨어나서 외출을 하려고 하면 요양보호사가 함께 동행하기 등과 함께 소음을 최대한 없애고 적정 실내 온도를 유지해서 쾌적한 환경에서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합니다. 정답 2번입니다. 14번 임종이 임박한 대상자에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은 1. 소변량이 증가하는 것 아니죠. 신장 기능에 변화가 와서 소변량은 줄어들고요. 2. 맥박수가 빨라지는 것 아니고 맥박은 약해지고 또 빨라지거나 느려집니다. 피부는 창백해진다. 정답이네요. 4. 동공의 크기가 작아지는 것 아니죠. 동공의 크기는 확대되고요. 5. 혈압은 내려갑니다. 감소하고요. 그래서 정답 3번 피부가 창백해진다가 임종 징후입니다. 15번 심폐소생술을 할 때 가슴 압박 부위로 옳은 위치는, 가슴을 압박할 때는 가슴뼈, 즉 흉골 아래쪽 절반 부위죠. 정답 4번 라 부위입니다. 이상 2025년 요양보호사 자격 취득을 위한 국가고시 기출문제였는데요. 아직 기출문제들이 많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수험생들로부터 열심히 모아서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지 콕콕이었습니다.